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행복을 위해 돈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할 때, 내가 원하는 사람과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행운이고 행복이다. 그리고 여기에는 반드시 돈이 필요하다. 돈의 진짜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다. 안녕하세요. 밀레니얼 책방입니다. 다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움직이신 것 같지는 않은데요. 방송 녹음하는 오늘이 바로 설 당일 12일인데 그래도 오늘은 아파트 주차장이 꽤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 저도 어제는 부모님 댁 갔다 오고 오늘은 처가댁 가서 진짜 배 터지게 먹고 왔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조카 세배도 받아보고요. 아직 학교 들어가기 전이라서 아직 큰 부담이 없기는 한데 이제 앞으로는 세뱃돈도 좀 두둑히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밀레니얼 책방 들으시는 구독자님들도 연휴 동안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새해에는 좋은 일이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짐승녀님께서 열심히 해가 월 500번은 부자가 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때 제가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이 일하지 않고 자본소득만으로 월 500만 원을 벌 수 있을 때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부자 되겠습니다. 네, 짐승녀님께서도 부자 되시고요. 네, 어쩌면 이미 부자가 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또 아무님께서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수백 권의 돈과 투자 관련 책이 있지만 이 책은 정말 보석 같은 책이라 확신합니다. 책방지기님께서는 지금 현재 어떤 투자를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것은 아파트형 공장에도 관심이 있고요. 그리고 주식과 암호화폐 모두 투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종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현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늦은 오후님께서 책 읽을 시간이 없어서 아쉬움이 많았는데 참 고마운 코너입니다. 이런 프로가 재미있는 분들도 아주 많아요. 감사히 잘 들을게요 라고 달아주셨습니다. 네, 재미있게 들으셨다니 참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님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님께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시니까 힘이 나네요. 네, 축복합니다.
진짜 시간 내서 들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이렇게 댓글까지 달아주시는 분들은 정말 마음 씀씀이가 크신 분들 같아요. 저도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수많은 정보들을 보고 읽지만 사실 일일이 댓글 못 달거든요. 귀찮기도 하고. 근데 제가 직접 채널을 만들어 보니까 이런 댓글 하나하나가 진짜 큰 힘이 되더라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돈의 심리학 완결편입니다. 벌써 5번째 영상인데요. 저도 처음에는 책 한 권을 가지고 이렇게나 많은 영상을 만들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읽으면 읽을수록 한 번에 끝내기는 너무 아까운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좋은 내용이 많다는 거겠죠. 사실 오늘 다룰 내용이 책 전체의 절반이 넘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핵심 요점만 뽑아서 전달 드릴 테니까 장담컨대 이 영상만 들으시면 이 책의 노른자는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을 내 뜻대로 쓸 수 있다는 게 돈이 주는 가장 큰 배당금이다. 매일 아침 일어나 나는 오늘 내가 원하는 건 뭐든 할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상상해보라. 오직 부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다. 부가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 바로 이런 것이다. 사람들은 더 행복해지기 위해 더 부자가 되려고 한다. 행복은 복잡한 주제다. 사람은 모두 제각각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행복에 공통 분모가 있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이다. 원하는 것을 원할 때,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능력은 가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것이다. 이는 돈이 주는 가장 큰 배당금이다. 앵거스 캠벨은 미시건 대학교의 심리학자였다. 그는 무엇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지 알고 싶었다. 1981년에 출간된 그의 책 미국인의 행복감은 수많은 심리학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더 행복하다는 사실을 지적하며 시작한다. 그 중에도 분명히 더 행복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소득으로도 지리적으로도 교육으로도 하나로 묶을 수가 없었다. 각각의 카테고리 속에는 만성적으로 불행한 사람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이다. 행복의 가장 강력한 공통 분모는 간단했다. 캠벨은 그것을 다음과 같이 요약했다. 우리가 고려해온 어떤 객관적인 생활 조건보다 내 삶을 내 뜻대로 살고 있다는 강력한 느낌이 행복이라는 긍정적 감정에는 더 믿을 만한 예측 변수였다. 월급보다도 집의 크기보다도 위신 있는 직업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원하는 것을 원할 때 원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뚜렷한 생활 양식상의 변수였다.
즉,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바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고 있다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자기 주도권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살고 있다는 느낌. 그런데 이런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돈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돈은 하기 싫은 일을 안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거든요. 설거지, 세탁, 청소, 빨래, 출퇴근, 은행 업무 보는데 내 소중한 시간을 많이 쓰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데 돈이 있으면 이런 대부분의 하기 싫고 귀찮은 일들이 대부분 해결됩니다. 그쵸? 근데 이게 사람의 행복에 되게 큰 영향을 줘요. 우리는 보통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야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을 자유가 먼저 확보되어야 그때부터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게 되거든요. 그게 제가 생각하는 행복의 시작이에요. 저는 이제 결혼한 지 3년 차 되는 신혼인데요. 저는 확실히 결혼하기 전보다는 결혼 후가 행복합니다. 진짜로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저희 부부가 비교적 행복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상대방이 원하는 걸 적극적으로 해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안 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좋은 관계가 오래 유지되려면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싫어하는 걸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면 사람은 타고나기를 긍정보다 부정적인 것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는 동물이거든요. 본인이 좋아하는 거는 상대방이 채워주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관계도 상대방이 싫어하는 짓만 하지 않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존중만 해줘도 웬만큼 잘 굴러간다는 거를 요새 많이 느끼게 돼요. 그래서 저자는 이 내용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행복을 위해 돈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할 때, 내가 원하는 사람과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행운이고 행복이다. 그리고 여기에는 반드시 돈이 필요하다. 돈의 진짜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다. 자, 돈이 있다고 무조건 행복한 것은 아니지만 행복해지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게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겠죠. 그럼 진짜 부자란 무엇일까요? 책에서는 부자의 두 종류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바로 자산 부자와 소비 부자입니다. 책 원문에서는 자산 부자를 wealthy라고 표현했고 소비 부자를 rich라고 정의했습니다. 자산 부자는 부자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가 말하는 것처럼 자산이 많은 사람이에요. 자산이란 그 자체로 현금 흐름이 나오는 것을 말하죠. 사업체, 주식, 채권, 임대 부동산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명품 가방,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엄밀히 말하면 자산이 아니죠. 이 자체에서 현금 흐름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30억짜리 한강뷰 강남 아파트라고 해도 내가 자리 깔고 사는 집이라면 자산이라고 말하기 어렵죠. 그걸 남에게 팔기 전까지는 그 자체로는 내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포르쉐 차 타고 다니고 명품 가방에 명품 옷 걸치고 펜트하우스 좋은 집에서 살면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자산 부자가 아니라 소비 부자, 즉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일 뿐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씀씀이가 너무 커서 돈을 자산이 아니라 소비로만 쓰는 사람은 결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진정한 부자인 자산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자는 돈에 대한 몇 가지 진실과 자신의 핵심 전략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자, 먼저 돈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긴 저자의 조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겸손을 찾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일이 잘못될 때는 용서와 연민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라. 겉으로 보이는 것만큼 좋은 경우도 나쁜 경우도 결코 없다. 세상은 크고 복잡하다. 행운과 리스크는 모두 실재하며 식별하기가 어렵다. 예측할 수도 없다. 그러니 나를 판단할 때도 남을 판단할 때도 겸손을 찾고 용서와 연민을 생각하라. 행운과 리스크의 힘을 존중한다면 실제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사항에 초점을 맞출 확률이 높아질 것이다. 또한 올바른 롤모델을 찾을 확률도 커질 것이다. 자존심은 줄이고 부는 늘려라. 저축이란 당신의 자존심과 소득 사이에 생긴 틈이고 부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 따라서 미래에 더 많은 것 혹은 더 많은 옵션을 갖기 위해 오늘 내가 살 수 있는 것을 사지 않을 때 부가 만들어진다. 당신이 아무리 많은 돈을 번다고 해도 지금 당장 그 돈으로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덮어두지 않으면 부는 절대로 쌓이지 않을 것이다. 밤잠을 설치지 않을 방법을 택하라. 돈을 관리함에 있어서는 밤잠을 설치지 않고 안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이는 최고 수익률을 노려야 한다거나 소득의 몇 퍼센트를 저축하라고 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다. 어떤 사람은 최고 수익률을 올리지 못하면 잘 자지 못한다. 또 어떤 사람은 보수적으로 투자해야만 제대로 휴식을 취할 수 있다. 누구나 자신만의 기준이 있다. 그러나 이게 내가 밤에 잘 자는 데 도움이 될까? 라는 기준은 모든 금융 의사결정에서 누구에게나 최고의 이정표다. 시간을 보는 눈을 넓혀라. 더 나은 투자자가 되고 싶을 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조치는 시간 보는 눈을 넓히는 것이다. 투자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은 시간이다. 시간은 작은 것을 크게 키우고 큰 실수를 약화시킨다. 시간이 행운과 리스크를 돌려놓을 수는 없지만 기다린 사람에게 그 가까운 곳까지 결과를 밀어줄 수는 있다. 포트폴리오의 일부가 아닌 전체를 보라. 많은 것이 잘못되더라도 개의치 마라. 절반을 틀려도 여전히 큰 돈을 벌 수 있다. 왜냐하면 소수의 작은 것들이 다수의 결과를 책임지기 때문이다. 투자나 비즈니스에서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있어도 편하게 생각해야 한다. 세상은 원래 그런 것이다. 내가 잘하고 있는지 판단할 때는 개별 투자를 보지 말고 전체 포트폴리오를 살펴야 한다. 투자의 많은 부분이 형편없더라도 몇 개만 뛰어나면 괜찮다. 보통은 이것이 최고의 시나리오다. 개별 투자에 초점을 맞추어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면 잘한 것은 실제보다 더 멋있게 보이고 실패한 것은 실제보다 더 후회스러워 보인다. 내 시간을 내 뜻대로 하는데 돈을 써라. 내 시간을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은 행복을 가로막는 보편적이고 강력한 장애물이다. 지금까지 언급한 말 중 가장 강력한 한마디를 다시 반복하겠다. 당신이 원할 때 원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과 함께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능력은 돈이 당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배당금이다. 남에게 더 친절하고 자신에게 덜 요란해져라. 당신이 가진 물건에 열광하는 것은 당신 자신뿐이다. 당신이 고급 스포츠카를 타고 다닐 때 사람들은 차를 보지 당신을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스스로 질문해보자. 나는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가? 멋진 차와 좋은 시계인가? 아니면 사람들의 존경과 칭찬인가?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은 후자일지 모른다. 그런 것들을 얻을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은 자동차 배기량과 번쩍이는 시계를 통해서가 아니라 친절과 겸손을 통해서다. 저축하라. 그냥 저축하라. 저축을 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필요하지 않다. 자동차, 계약금, 비상시 의료비를 위해 저축하는 것도 훌륭하다. 그러나 예측이 불가능하거나 정의할 수 없는 목적을 위해 저축하는 것도 최고의 이유가 된다. 누구에게나 삶은 놀랄 일들의 연속이다. 특별히 용도를 정해두지 않은 저축은 최악의 순간 당신을 놀라 자빠지게 만들 수도 있는 사건에 대한 대비책이다. 성공을 위한 비용은 기꺼이 지불하라. 가치 있는 것 중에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성공적인 투자에도 비용이 드는 법. 그러나 가장 큰 비용에는 눈에 보이는 가격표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불확실성, 의심, 후회는 돈의 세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비용이다. 이런 것들은 지불할 가치가 있는 경우가 많다. 이것들을 수수료로 보아야지 벌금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 실수의 여지에 항상 대비하라. 미래에 일어날 법한 일, 그리고 내가 잘 살기 위해 꼭 일어나야 하는 일, 그 사이에 존재하는 간극은 당신을 인내하게 만든다. 이러한 인내는 시간이 지나면 복리가 마법을 부리도록 만들어준다. 혹시 있을지도 모를 실수의 여지에 대비하는 것은 보수적인 방법처럼 보이지만 이 덕분에 파산하지 않고 게임을 계속 이어나갈 수만 있다면 이보다 더 큰 값어치는 없을 것이다. 장기적인 결정을 내릴 때 극단적 선택은 피하라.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목표가 바뀌고 욕망이 바뀐다. 따라서 금융과 투자에 관련한 과거의 결정이 극단적이면 극단적일수록 변해가는 당신이 후회할 가능성도 커진다. 리스크를 좋아하라. 사람들의 예측 능력은 형편없다. 또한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대형 사건은 느닷없이 일어난다. 그러니 리스크는 존재할 수밖에 없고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다. 리스크를 좋아하라. 시간이 지나면 제값을 할 것이다. 그러나 파산할 정도의 리스크는 극도로 조심해야 한다. 아예 파산해버리면 기회는 영영 사라진다. 시간이 지나 제값을 할 미래의 리스크를 감수할 방도가 없기 때문이다. 나의 게임이 무엇인지 정의하라. 모든 사람은 목표가 다르고 계획이 다르다. 즉 나의 게임과 너의 게임은 다르다. 따라서 같은 주식과 채권을 사더라도 이후의 행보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움직임에 부화내동해서는 안 된다. 나의 행동이 나와 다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영향을 받지 않게끔 하라. 돈 문제에 있어 각자 의견은 다르다. 혼란을 존중하라. 똑똑하고 합리적인 사람들도 돈 문제에 대해서는 의견이 나뉜다. 사람마다 목표와 욕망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하나의 정답은 없다. 오직 나에게 맞는 답이 있을 뿐이다. 자, 그리고 저자의 핵심 전략 두 가지는 저축 전략과 투자 전략인데요. 본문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저축 전략. 언젠가 찰리 멍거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부자가 되려고 했던 것은 아니다. 나는 그저 독립성을 갖고 싶었다. 그렇다. 부자가 되는 것은 제쳐둘 수 있다. 그러나 독립성은 그럴 수 없다. 독립성은 늘 나의 경제적 목표였다. 나는 최고 수익률을 추구하거나 레버리지를 이용해 초호화 생활을 하는 데는 관심이 없다.
그 두 가지는 친구들에게 잘난 인상을 주려고 하는 게임처럼 보이고 모두 숨은 리스크가 있다. 그냥 매일 아침 나와 내 가족이 하고 싶은 건 뭐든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 잠을 깨고 싶을 뿐이다. 내가 내리는 모든 경제적 의사결정의 중심에는 이런 목표가 있다. 우리 가족은 대부분의 재무 상담가들이 추천하는 것보다 자산 내 현금 비중을 높게 유지한다. 주택 가치를 제외한 자산의 20%쯤 된다. 이 역시 이론상으로는 방어하기가 힘들고 다른 이들에게 추천하지도 않는다. 그저 우리 가족에게 맞을 뿐이다. 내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독립성에 있어서는 현금이 산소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더 중요한 이유는 보유한 주식을 어쩔 수 없이 파는 일이 절대 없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큰 돈을 쓸 일이 생겨 어쩔 수 없이 주식을 팔아야 하는 경우를 최대한 0에 가깝게 만들고 싶었다. 아마도 우리 가족은 남들보다 리스크 선호도가 낮은 듯하다. 개인 금융과 관련해 배운 모든 사실을 종합해 볼 때 누구나 예외 없이 결국에는 예상 못하게 큰 돈을 쓸 일이 생긴다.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지출에 대해서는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 우리 집의 재무 상태를 자세히 아는 몇몇은 이렇게 묻는다. 저축은 왜 하는 거야? 집을 사려고? 보트를 사려고? 새 차를 사려고? 모두 아니다. 나는 돌발 변수가 더 많아질 것에 대비해 저축을 한다. 그리고 비용을 대려고 어쩔 수 없이 주식을 파는 일이 없어진다면 우리가 보유한 주식이 최대한 오랫동안 몸집을 키울 확률도 높아질 것이다. 찰리 멍거가 멋지게 표현한 것처럼 말이다. 복리의 첫 번째 규칙은 절대로 쓸데없이 손대지 않는 것이다. 나의 투자 전략. 투자에 대한 내 생각을 요약하면 이렇다. 모든 투자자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가장 높은 전략을 골라야 한다. 그리고 내 생각에 대부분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계속 투자해가는 전략이 장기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가장 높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인덱스 펀드 투자가 늘 맞는다는 이야기는 아니다. 모두에게 맞는 이야기도 아니다. 적극적인 주식 선정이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다는 뜻도 아니다. 대체로 이 업계는 어느 한쪽으로 너무 고정되어 왔다. 특히 적극적인 투자에 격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은 말이다. 시장 수익률을 이기는 것은 당연히 어렵다. 성공 확률은 당연히 낮다. 그렇지 않다면 모두가 그렇게 할 것이고 모두가 그렇게 한다면 기회는 없을 것이다. 따라서 시장 수익률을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 다수가 실패한다는 사실은 놀랄 일이 아니다. 통계에 따르면 2019년까지 10년 동안 대형 액티브 펀드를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의 85%는 S&P 500 지수를 이기지 못했다. 시장 수익률을 이기려고 하는 것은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자녀에게는 별을 따보라고, 프로스포츠 선수가 돼보라고 격려하는 사람들도 있다. 사람마다 선호하는 것은 다르다. 인생은 확률이며 우리는 누구나 확률에 대해 조금씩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 그동안 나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꾸준히 수십 년간 투자했고 돈이 혼자서 불어나게 내버려 두면 우리 가족의 모든 경제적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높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데는 검소한 생활 양식이 큰 몫을 차지했다. 시장 수익률을 능가하려고 시도하는 데서 비롯되는 추가적인 리스크를 부담하지 않고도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면 굳이 그런 시도를 할 이유가 없다. 나는 수입이 생길 때마다 인덱스 펀드에 투자한다. 미국 주식과 해외 주식이 섞여 있다. 정해진 목표 금액은 없다. 뭐가 되었든 쓰고 남은 돈을 투자한다. 나는 동일한 펀드의 은퇴 자금을 최대치까지 투자하고 아이들을 위해 세제 혜택을 받는 학자금 저축에 일정액을 적립한다. 대략 이렇다. 사실상 우리 가족의 순자산은 집, 체크 계좌, 인덱스 펀드 몇 가지가 전부다. 우리 가족에게는 이 이상 복잡할 필요가 없다. 투자에 대한 나의 깊은 신념 중 하나는 이것이다. 투자 노력과 투자 결과 사이에는 상관성이 거의 없다. 그 이유는 꼬리 사건들이 세상을 좌우하기 때문이다. 몇 가지 변수가 결과의 대부분을 책임진다. 당신이 투자에 아무리 많은 노력을 기울여도 당신의 전략을 크게 좌우할 두세 가지를 놓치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전략이 성공하는 데 중요한 몇 가지가 확실히 포함된다면 간단한 투자 전략으로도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있다. 나의 투자 전략은 투자 대상을 잘 선택하거나 다음번 경기 침체 시기를 잘 포착하는 것과는 상관없다. 그저 높은 저축률과 인내심, 세계 경제가 향후 수십 년간 가치를 창출할 거라는 낙관적 시각에 의존한다. 투자를 위한 노력의 사실상 거의 전부를 이 세 가지를 생각하는 데 쏟고 있다. 특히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앞에 두 가지, 저축률과 인내심의 말이다. 나는 과거의 투자 전략을 바꾼 적이 있다. 그러니 앞으로도 당연히 투자 전략을 바꿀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저축이나 투자 방법이야 어떻게 바뀌든 목표는 항상 독립성일 것이며 밤에 깊이 잠들 수 있는 방법을 택할 거라고 확신한다. 이것이 나의 최종 목표다. 자, 간단하게 요약하면 저자는 꾸준한 저축으로 현금 비중을 높여놓고 주식 투자는 인덱스 펀드로 해라. 이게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근데 이걸 오랫동안 꾸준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가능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소득이 높아야 됩니다. 월 1,000만 원 버는 사람이 300만 원 저축하고 또 300만 원 주식 투자하면 여유가 있죠. 만약에 주식이 다음날 폭락해도 이 사람은 다음 달 또 1,000만 원이 들어오니까요. 그걸로 또 물타기를 하든 저축을 하든 채워가면 되잖아요. 하지만 월 200만 원 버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200만 원 전체를 주식에 몰빵하기 쉬워요. 소득은 부족한데 또 남들보다 뒤처지기는 싫고 그러니까 가장 빠른 방법을 찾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게 가장 위험한 방법이라는 거는 잘 생각하지 않는 거죠. 요즘처럼 주식 열풍인 시대에 직장인들이 너도 나도 빚투하는 거는 그래서 오래가기 힘든 투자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몇백만 원 투자해서 몇 억 벌게 해준다 라는 식의 재테크 서적을 별로 믿지 않습니다. 그런 고수익 재테크 뒤에는 언제나 하이 리스크가 따라오기 마련이거든요. 저는 차라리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달성 확률이 높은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돌아보니까 제가 20대 대학생 시절에서 지금 30 후반까지 시간 진짜 금방 가버리더라고요. 제가 본격적으로 돈 공부를 시작한 게 30대부터인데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또 잘 버티면 한 50대쯤에는 생계를 위한 노동이 아니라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추구해도 넉넉하게 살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어쩌면 더 빨리 올지도 모르죠. 자, 지금까지 돈의 심리학을 읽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음식으로 비유하면 아주 정갈한 한정식을 먹은 느낌이랄까요? 자극적이고 화려한 내용은 없지만 진짜 정석대로 만들어서 독자들에게 믿음을 주는 그런 깔끔한 책이었습니다. 제가 미래에 꿈꾸는 날도 이런 날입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햇살 맞으면서 여유있게 차 한잔 마시고 가족들이랑 동네 근처 산책 한번 갔다 오고 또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게 그냥 일상인 삶입니다. 그게 평일이건 주말이건 그냥 우리 가족의 일상이 되기를 저는 꿈꿉니다. 그런데 이런 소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소비 부자가 아니라 자산 부자로 살아야겠죠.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그런 소박한 자유를 앞으로 보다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3프로TV로 유명한 분이시죠. 이 김동완 소장님을 비롯한 3명의 저자가 쓴 주식의 시대, 투자의 자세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연휴 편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밀레니얼 책방이었습니다.